안녕하세요. 농업용 면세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면세유 지원 대상은 휘발유, 등유, 경유, 중유, 윤활유와 이에 준하는 탄산수소유 및 석유가스류를 지원합니다. 면세유 공급 대상자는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개인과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 농업협동조합이 되겠습니다. 면세유 관리기관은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관리중앙회와 지역농업협동조합인 관리조합이 되겠고요. 농업기계 등의 신고는 농업용 면세유를 사용하려는 농업인 등은 거주지 또는 경작지 소재 지역의 관리조합장에게 농업기계의 보유 현황 및 경작 사실 등을 신고해야 되고요. 취득, 양도 또는 농업인 등의 사망, 이농 등으로 신고 내용이 달라진 사항이 있으면 삼십 일 이내에 그 변동 내용을 신고해야 됩니다. 신규 구입 농업기계의 경우에는 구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출하증명서를 첨부하고, 중고 농업기계를 구입한 경우에는 매매계약서, 양도서 등을 첨부합니다. 면세유를 공급받으려면 조합으로부터 면세유류 구입카드 또는 출고지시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농업용 트랙터, 농업용 콤바인, 십 톤 이상 농선, 그리고 등유, 중유 또는 액화석유가스를 연료로 하는 것은 제외한 농업용 난방기, 버섯 재배 소독기, 곡물 건조기 및 농산물 건조기는 면세유 사용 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 계측 장치를 부착해야 됩니다. 관리조합장은 연간 한도량 범위 내에서 월별로 농업인 등에게 배정을 하고, 면세유 추가 배정 요청 대상은 농업용 트랙터, 이양기, 고속분무기, 콤바인, 곡물 건조기는 면세유 배정량이 실제 필요한 양보다 부족한 경우에 추가 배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실적 확인 장치를 부착해야 하는 농업기계를 보유한 농업인 등은 사용실적 신고서를, 직전 연도에 농업용 면세유를 일만 리터 이상 사용한 농업인 등은 생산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매 반기 마지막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관리조합장에게 제출해야 되고요.
면세유 관리기관은 관리중앙회장은 농업인 등이 월별 또는 분기별로 배정받은 면세유를 매 분기 말까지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사월, 칠월, 시월 십일까지 해당 농업인의 전 분기 중에 사용하지 않은 배정량을 회수해서 유보량으로 관리하거나 필요한 다른 농업인 등에게 다시 배정해야 됩니다. 면세유 공급 대상 화물자동차는 경형 및 소형 화물자동차와 최대 적재량 일 점 이 톤 이하의 중형 화물자동차이고, 농업용 로더는 사 톤 미만으로 농업기계화 촉진법 또는 건설기계관리법에 따라 등록된 기종이어야 됩니다. 면세유 공급 대상 농업기계는 참조하시고요. 신고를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하거나 변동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면세유류 구입카드 등과 공급받은 석유류를 타인에게 양도한 경우, 서류를 최종 제출기한까지 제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농업용 외의 용도로 사용해서 감면세액의 추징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이 년간 면세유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면세유 연간 대략 배정량은 인터넷에 있는 것을 가져왔는데 용량이 안 나와서 다를 수가 있고요. 연간 공급 기준량은 연료 소모량 곱하기 사용시간이고요. 면세유 연간 배정량은 연간 공급 기준량 곱하기 관리중앙회장이 정한 관리조합별 영농 규모별 배정 비율로, 배정 비율은 지역 농협마다 약간 달라지는데 이천십육 년 안정농업 비율을 보면 휘발유가 사십팔 퍼센트, 실내 등유가 사십오 퍼센트, 경유가 육십 퍼센트, 중유가 육십사 퍼센트, 가스가 구십오 퍼센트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회천농협 면세유 배정 비율은 영농 규모별로 배정을 합니다. 기종별 연료 소모량이고요. 농업용 화물자동차는 배정량이 삼백칠십구 리터로 고정이고요. 기계별 연간 사용시간이고요.
추가 배정량 산정 기준이고요. 벼를 재배하는 경우에 적용하는 직업별 연료 소모량이고요. 내연기관 농업기계 연간 공급 기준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참조하시고요. 난방 등 다른 것은 어려워서 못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배정 비율을 곱하면 되니 참조하시고요.